요즘에는 이렇게 TV 뭐 그 예능 프로그램 보면은 그 스포츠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옛날에 아주 스타였던 그 분들이 또 이제 예능에서 또 이제 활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능 프로그램도 보니까 유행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것 같고요. 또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옛날에는 외국 여행 가는 거 굉장히 많았죠. 외국 가서 또 먹는 거, 먹방하고 여행하는 거 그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렇게 외국 여행 못 가니까 또 약간 양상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 중에 전에는 또 이제 자녀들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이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 보니까 뭐 연예인 그의 그 자녀 또 그리고 그 스포츠 선수의 자녀들 이렇게 나와서 이제 심부름도 시키고, 그리고 어떤 카페 가가지고 뭐 이렇게 뭐 좀 갖고 오라고 하면 잘 갖고 오는지, 시장 마트도 보내가지고 적어준 거 잘 갖고 오는지 그런 거 이제 시키는 거 이렇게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저도 제가 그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목욕탕에다가 그 수건 타월 놓는 이렇게 통을 갖다가 거기다 망치질해서 장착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할 때 제가 우리 아들이랑 아, 망치 좀 갖고 와, 뭐 좀 갖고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시키면서 같이 그 일을 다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거 저 혼자 하면 더 빨리 해요. 저 혼자 가서 망치 갖고 오고 못 갖고 와가지고 제가 하면은 더 빨리 하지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제가 더 기뻤던 거는 그게 더 느리지만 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아들과 서로 이렇게 인격적인 교제와 관계를, 사랑의 관계를 또 어떤 일을 같이 동역한다는 데 더 의미가 있고 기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떤 그 일 자체보다 그 일을 통해서 우리 관계가 중요하고 사랑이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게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혼자서 다 하시면 더 빨라요. 우리랑 굳이 같이 동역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슈퍼맨이 돌아왔던가요? 거기 프로 그 자녀들이랑 같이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우리 아들과 어떤 일을 할 때 그 아들과의 사랑의 관계, 그것이 더 소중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와 같이 동역하시는데 거기에 의미를 더 두십니다. 더치 쉬즈라는 목사님의 그 하늘과 땅을 움직이는 중보 기도라는 책이 있어요. 그 내용이 길지만 결론은 제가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해 보니까 모든 건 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그냥 일하시는 게 아니라 성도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신다. 기도를 통해서 인간과 하나님의 자녀들과 동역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제 예들을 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적들을 다 보면 그 주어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 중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늘을 움직이시고 땅을 움직이신다는 게 이제 그 책의 요지입니다.
기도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통해서 또 성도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로 결정하시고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듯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첫 번째 예수님의 그 기적, 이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맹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만들게 한 기적 사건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예수님이 원래 그 기적을 행하려고 하는 의도가 사실은 없으셨어요. 그런데 그 마리아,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의 간청에 의해서 그 일이 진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그 기적이 있은 이후에 그 마리아의 그 모습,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오늘도 역시 마치 마리아의 믿음과 마리아가 명령한 그 하인들이 물을 떠온 그 순종한 그 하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과 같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경찰대학을 바꾸어 놓고 경찰대학을 복음화시키고 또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또 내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 쓰임받는 믿음은 이생의 관점이 아니라 영원의 관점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 여러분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어떤 믿음의 씨앗, 또 기도의 씨앗, 또 순종의 씨앗, 헌신의 씨앗들이 당장 즉각적으로 가시적으로 결과와 열매가 나올 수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김미숙 집사님이 여기서 이제 복음의 씨앗을 40년 동안 뿌렸는데 보실 수도 있고요. 나중에라도 그 씨앗들이 거둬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실 때 어떤 비저블한 어떤 가시적인 응답들이 없다고 해서 절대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관심이 많아요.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셔서 알죠. 얘가 무슨 소리 한마디 하는 거, 뭐 하는 것까지 여러분 꼼꼼하게 살피고 의미 있게 우리가 받아들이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기도와 행동 하나하나를 사랑으로 관심 있게 다 듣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헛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더 좋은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면은 이루리라 그랬어요.
때가 누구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가 항상 더 좋더라고요, 제가 보면. 예, 그런데 우리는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면 기도하다가 좌절하고, 또 헌신하다가 실망하고, 또 절망하고, 이거는 사실 불신앙입니다. 믿음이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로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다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헛된 기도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예전에 어르신들이 기도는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는 게 없다 그랬죠. 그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그냥 가볍게 들으시면 안 돼요. 정말 그런 거예요. 한마디도 떨어지는 게 없어요. 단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떨어진다고 헛되다고 생각하는 건 내 생각대로 잘 뭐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중심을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또 먼 훗날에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면 뭐라 그래요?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약속들이 나중에 그 후대에 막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후대의 믿음을 계승한 자손들이 뭐라 그럽니까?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잊지 마시고 나에게 오늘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스케일이 벌써 믿음의 사람들은 스케일이 다른 거예요. 지금 여기서 뭐 몇 년 안에 뭐 이루어지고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신실하시고 전능하시고 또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진실하신 하나님임을 믿고 그 약속을 붙들고 주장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큰 약속 두 가지를 하시죠. 자손에 대한 약속과 땅에 대한 약속을 해요. 그래서 자손에 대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내 자손이 많게 해주겠다 그러고 약속한 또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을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시죠. 근데 사실상 이 아브라함 당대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는 없어요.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는요, 뭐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 같이 자손은 없었습니다. 땅도 이루지 못해요. 언제 그것이 이루어지냐면 400년이 지난 다음에 그 약속이 이루어져요. 400년 뒤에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스케일은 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서 그런지 몰라도 400년이면 한 4일 지나서 그냥 이루어진 거. 아니, 천년이니까 뭐 하루도 안 된 거죠, 사실은. 예. 하루도 안 된 사이에 그냥 다 이루어주신 것처럼 보이는지는 것 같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집니다. 심지어 그 아브라함의 그 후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영적인 조상으로 생각하는 종교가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유대교도 그렇죠, 이슬람교도 그렇죠. 이 세 종교를 갖다가 인구를 합치면은 전 세계 인구의 한 3분의 2 가깝게 반도 훨씬 넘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우리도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기독교인들도. 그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아니, 바닷가의 모래알 같이 이렇게 많은 후손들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땅의 문제는 400년 뒤에 그것이 이루어지는데요. 우리 창세기 제일 마지막에 보면 요셉이 죽을 때 유언과 죽음을 이렇게 합니다. 창세기 50장 25절 26절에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요셉이 어떤 사람입니까? 애굽의 총리 대신이에요. 더군다나 그 백성이 다 그 흉년으로 멸망할 수 있었는데 그 꿈을 다 해석하고 다 곡식을 관리해서 그 국민들을 살리고 부강하게 만들고 다른 나라의 곡식을 꺼줄 수 있는 더욱더 부강하게 만든 국민 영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셉이 죽게 되면 사실 바로왕 다음에 2인자잖아요. 근데 말은 2인자지만 실질적인 통치에 있어서는 1인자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요셉이 죽었다 하면은 진짜 바로 그 이집트의 그 피라미드나 뭐 미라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거기에 준하는 장례식을 치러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요셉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뭐에 관심이 있습니까? 딱 한 가지. 세상적인 화려한 장례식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상 대대로 우리 가문에 주신 그 약속이 중요했던 거예요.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그 약속, 그 아버지 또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삭으로부터 야곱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꿈꾸고 또 꿈꿨은 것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죽거든 나중에 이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이 갈 때 이 해골을 유골을 갖고 가라고 그 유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400년 뒤에 이루어져요. 요셉이 죽은 다음에 400년 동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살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왕조가 바뀌고 요셉을 잘 모르는 왕들이 들어서면서 노예 생활을 이스라엘 백성이 하고, 이게 언제 이루어집니까? 모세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400년 뒤에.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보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모세하고 요셉은 400년 차이가 나요. 근데 400년 뒤에 요셉이 했던 그 믿음의 고백을 그대로 모세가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은 이 믿음의 사람은 이 현세, 단순히 이 생의 관점이 아니라 영원의 관점에서 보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요셉도 그랬고요. 그리고 모세도 그랬고요. 마리아도 그런 관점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여러분의 관점이 기도하다가 실망하고 좀 주의 일에 봉사하다가 또 절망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보시고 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 영생의 관점에 믿음이 있다면 언제든지 낙심하지 않고 주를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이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써 비로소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오실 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뿅 하고 이렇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마리아라는 여인의 몸을 통해서 이렇게 아이로 성육신해서 태어나셨어요. 근데 왜 세상에 많은 여자들이 있는데 왜 마리아, 더군다나 이 나사렛이라는 굉장히 빈민가의 이름 없는 소녀죠. 한 소녀의 몸을 통해서 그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까요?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믿음은요, 목숨까지 내놓는 순종의 믿음이었어요. 정말 중고등학생 정도밖에 안 되는 나이였겠죠, 이 당시에. 그런 소녀의 믿음이 목숨까지 내놓는 믿음이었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네가 성령을 통해서 아들을 낳겠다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사실 그거를 아멘하고 순종한다는 거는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냐면 돌로 쳐서 죽여요. 간음했다 그래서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근데 그 죽을 수도 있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뜻이니 그 뜻이 내 몸에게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 수태고지를 할 때 그 순종하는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마리아의 이렇게 목숨까지 내놓는 순종하는 믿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잘났다고 하더라도 다 그 부모님이 해놓으신 게 60%, 70% 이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도 그 바로 이 마리아, 순종하는 믿음의 그 마리아의 젖을 먹고 어려서부터 자라고 육적으로 영적으로 자라나셔서 그 구속사의 그 일을 감당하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이 부모님의 영향 아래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TV 같은 데 가끔 저도 보면은 그 말이 이렇게 태어나는 거 보면요. 말은 처음에 이렇게 망아지라 그래서 태어나면은 비틀비틀 거리다가 한 1, 2분 있다가 이제 이렇게 좀 막 돌아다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인간은 안 그래요. 여러분은 아이가 최소한 걸으려 그러면 한 돌 정도는 돼야지 걸을 수가 있어요. 그럼 돌에서 그럼 끝나나요? 또 유치원 보내야 초등학교, 고등학교 막 계속 해야지만 그 인간은 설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마리아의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오셨을 때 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워지시고 또 구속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순종하는 믿음, 마리아의 믿음을 통해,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내 믿음을 통해서 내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이 쓰임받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2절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니 거기에 여러 날 계시는 아니하니라. 아멘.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갈릴리가 좀 더 넓은 지역이고 이 갈릴리 안에 뭐 가나, 나사렛, 가버나움 이런 곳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갈릴리 구에 나사렛동, 또 가나동, 그리고 가버나움동 이런 동들이 있다 그랬죠. 예수님은 원래 그 나사렛동에서 살았어요. 물론 뭐 태어나신 곳은 그 예언에 따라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거기는 태어나시기만 하지 거기서 사시진 않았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는 게 이제 나사렛에서 주로 생활을 하셨고 거기서 사시다가 또 이제 복음서에 보면 가버나움에서 병자들을 많이 고쳐서 그러니까 가버나움으로 또 이사를 오셔가지고 사셨어요. 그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다음에 예수님께서 가족들과 함께 이 가버나움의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 가버나움 집에서 여러 날 계시지 않고 어머니와 형제들을 떠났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며칠 만에 어머니를 떠나신 것을 본문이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거는 어머니 마리아가 아들을 전혀 붙잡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금 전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계획도 없으셨는데 그 어머니의 요청에 의해서 그 이적을 베푸셨다고 한다면, 아유 아들아 이제 좀 여기 좀 며칠 더 있어라, 만약에 이렇게 붙잡았다면 예수님께서 더 머물러 계셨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주님의 앞길을 막지 않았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육신의 어머니인 자기의 곁을 떠나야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을 빗대어서 여러분이 태어난 환경을 빗대서 뭐 금수저다, 또 은수저다, 뭐 흙수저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그 기준이 뭐예요? 다 물질적인 조건과 어떤 재산과 지위와 유산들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나 저는 더 중요한 거는 그런 건 아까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쓰임받는 사람은 이생의 관점이 아니라 영생의 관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그랬는데 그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라는 거는 사실은 이생의 관점이에요. 믿음의 관점이에요. 영생의 관점을 가진 사람은 영생의 금수저를 유산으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는 거 있죠? 그 영생의 금수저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복되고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십시오. 그게 여러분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더 확장시켜서 우리 교회 어린이들을 위해서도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식처럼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다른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금수저를 여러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가장 큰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죽음을 보지 않고 바로 이렇게 하늘로 올라간 경우가 구약 성경에 이제 에녹하고 엘리야 두 선지자가 있어요. 근데 엘리야 같은 경우는 뭐 이적도 많이 행하고 그래서 아, 좀 올라갈 만하다, 죽음을 보지 않고 이렇게. 에녹은 별로 그런 내용이 없어요. 근데 거기 창세기에 자세히 보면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들을 계속 낳아서 길렀어요. 그게 뭐예요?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 양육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맡기신 그 위탁교육생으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성령님의 사람으로 만든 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만큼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셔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지 않고 정직하게 살지 않고 신앙적으로 살지 않으면서 자녀들한테 그렇게 살라 그러는 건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이 예수님을 먼저 닮아가야 돼요. 내 삶이, 내 마음이, 내 신앙이. 그걸 자녀들한테 보여주면 자녀들이 그 영향력을 받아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요. 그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린 만큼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가장 큰 일입니다. 오늘 그 마리아도 그런 그 믿음을 가져서 순종해서 예수님을 육신의 어머니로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육신 하셨고, 뿐만 아니라 그 마리아의 그 믿음과 그 마리아의 기도와 또 마리아의 헌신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크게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 TV 간증에 이렇게 보니까 이 목사님 아버님이 지금 목사님이지만 또 목사님이셨대요. 근데 개척교회 목사님이고 너무 어렵고 힘든 교회였었는데, 가난한 교회였었는데, 그러니까 싫죠 사실은. 예. 그래서 PK라 그러잖아요. Pastor Kid라 그래서 목회자 자녀가 받는 스트레스가 많이 있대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도 보니까 저희가 이제 경찰대학에 오니까 여기 그때는 교회 학교가 없었고 그래서 용인에 있을 때 동네 친구들, 학교 친구들 따라서 그 동네에 있는 교회 그 아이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거기를 다녔는데 그 교회에서 그 저희 아들 아버지가 목사인지 몰랐대요. 말을 얘가 안 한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laughs> 어이, 목사 아들이 왜 그래? 목사 아들이 왜 이런 소리가 이제 듣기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고 사는 게 그걸 얘기 안 자기가 안 한 것 같아요. 일부러 보니까. 예, 그렇게 이제 스트레스 안 받고 오히려 더 본인은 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더 좋았던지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분이 이제 아버님 목사님이고 더군다나 가난한 교회 목사님이고 힘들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또 이제 장로님들과 갈등도 있고 그런 목회하다 보면 힘든 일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보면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제 금식 기도를 들어갔어요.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어요. 40일 금식 기도 하시다가 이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 얼마 안 있다가 목사님 돌아가셨으니까 사모님하고 자기하고 그 형제들이 다 쫓겨났죠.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음속에 그 약간 한 같은 게 생긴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실망이 있겠죠, 당연히. 우리 아버지가 목회하시다가 더군다나 교회를 위해서 금식 기도하셨는데 잘 되게 해주신 게 아니라 돌아가시게 해서 그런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 이런 마음도 생겼겠죠. 그래서 나는 죽어도 굶어 죽어도 목사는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결심을 하신 거예요.
체험적 결심이죠. 체험을 해가지고 절대 하나님 목회는 안 하겠다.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어렵게 대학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하는 일마다 근데 잘 안 되셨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 속에 막는 것도요, 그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여러분의 뜻대로 뭔가 잘 안 풀릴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 거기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잘 안 돼서 야, 이거 진짜 이거 내가 계속 이 일을 해야 되나 아니면 목회를 해야 되나 한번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기도원 들어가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뭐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뭐 응답도 없고 확신도 안 들고. 근데 거기 기도원 원장 그 목사님이 잠깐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가셨대요. 들어가니까 이제 젊은 사람이 와서 기도하니까 무슨 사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기도를 하냐고 물어보니까 그 얘기를 쭉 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직까지 모르겠다고, 목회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니까. 그러니까 그 기도원 원장 목사님이 목회하면 되겠네. 이제 그 자네 아버님이 그 기도하신 거 다 쌓아놓으셨으니까, 그 힘든 십자가를 다 받으셨으니까 자네는 그 복을, 아버님이 해놓으신 그 복을 받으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신학교가 목회하셨다 그래요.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간증이에요. 저도 이렇게 보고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정말 이렇게 존경받고 교회가 부흥하고, 단순히 교회가 크게 성장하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이렇게 존경받으면서 복음에 입각해서 그런 목회를 하시잖아요. 그 아버님 목사님이 그 개척교회 하시면서 힘들면서 눈물로 기도하신 그 기도가 본인은 그 당대에 그것을 보시지는 못하셨지만 그 후손에게 그 복음의 역사가 또 은혜의 축복의 역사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헛된 게 없고요. 여러분의 수고 헌신이 헛된 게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여러분의 그 믿음이 또 믿음의 헌신이 당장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결과가 없을지라도 영원의 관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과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신실하고 진실하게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그게 여러분 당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 계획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후대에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헌신하시고 주님 바라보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 같이.